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 예수사랑교회 조선형 목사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오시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 여러분의 삶에 종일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30장 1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지요. 라헬이 자기가 야곱에게서 아들을 낳지 못함을 보고 그의 언니를 시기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게 자식을 낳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죽겠노라. 아멘. 핏 윌슨이라는 사람이 쓴 하나님인가 세상인가 라는 책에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라헬은 외모면에서 대단한 축복을 받은 사람으로 보입니다. 라헬은 언니 레아보다 훨씬 아름다웠지요. 라헬이 얼마나 매력이 넘쳤던지 야곱은 라헬을 보고 첫눈에 사랑에 빠졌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야곱은 라헬을 아내로 맞아들이기 위해 장인 라반을 위해 14년이나 일했죠. 라반이 야곱을 속여 먼저 레아와 결혼을 시키자 그는 라헬과 결혼하겠다는 의지를 끝까지 굽히지 않습니다. 그 정도로 야곱은 라헬에게 홀딱 빠져 있었던 모양으로 보입니다. 라헬은 너무 아름다웠고 남편의 사랑과 헌신을 한 몸에 받고 있었죠. 그 이상 더 바랄 게 없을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그게 다가 아니었죠. 라헬이 더 바랬던 것은 기본적으로 모든 사람이 바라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갖지 못한 것에 관한 것이었죠. 라헬에게는 자식이 없었습니다. 언니 레아가 잇따라 6 아들을 얻고 딸까지 낳는 모습을 지켜보면서 라헬의 질투와 절망감은 날이 갈수록 심해졌을 것입니다. 이 아이들이 차례로 태어나고 또 차례로 생일을 맞을 때마다 그 기념일들은 라헬에게 인생이 자기 뜻대로 흘러가고 있지 않음을 상기시켜주는 아마 고통스러운 날이었겠지요. 그렇게 많은 축복을 받았으면서도 라헬은 자신에게 없는 것에만 집착했죠. 견디다 못한 라헬은 자포자기의 심정으로 야곱에게 그렇게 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처럼 내게 자식을 낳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죽겠노라. 라헬은 아이가 없으면 더 이상 살 가치가 없다고 선언한 셈이죠. 라헬은 충분히 아름다웠지만 자신의 가치와 중요성을 증명하기 위해서 자녀가 절실히 필요했습니다. 누구라도 자식이 갖고 싶을 것입니다. 또 이러한 상황에서 라헬의 심정이 어느 정도 이해가 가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라헬에게 자비를 베푸셔서 아들을 허락하시죠.
라헬은 아들에게 요셉이라는 이름을 붙였는데 그 이름의 뜻이 아들을 하나 더 주소서라는 뜻이었어요. 라헬은 자기가 원한다고 생각한 것을 손에 바로 넣는 순간 그것이 헛된 약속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다른 것을 또 바라고 또 바라고 있었죠. 바로 다른 자식을 원했습니다. 자식이 자기에게 꼭 필요하다고 믿었기에 그것이 그녀의 마치 신과 같이 된 거죠. 우상숭배와 헛된 약속의 본질은 그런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것을 쫓다가 실패하면 그 다음 목표로 넘어갑니다. 라헬이 자식을 원해서 우상숭배에 빠진 것이 아니었죠. 훌륭한 외모를 바라는 것과 마찬가지로 자식을 바라는 것 자체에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라헬은 자식을 바라는 것이 자신의 가장 큰 욕구였기 때문에 마치 우상숭배를 하듯 자식을 바라기 시작했죠. 그런데 역설적인 것은 우상에 집착할수록 우리의 내면의 공허함은 더 커진다는 사실입니다. 평생에 걸친 우리의 추구는 그토록 간절히 바라던 만족을 주지도 않은 채 허무하게 끝이 납니다. 어쩌면 우리 안에도 라헬과 똑같은 함정에 빠져서 이걸 주지 않으면 내가 죽겠다고 수없이 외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혹 우리 안에 요즘 너무도 간절히 원한 나머지 내 인생이 행복하고 의미가 있으려면 이것이 반드시 필요해 라고 생각되는 것이 있습니까? 하나님 이것을 주지 않으시려면 차라리 절 죽이세요 하고 말하고 싶을 만큼 우리 안에 간절히 원하는 것이 있나요? 혹 그 자리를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으로만 메꿀 수 있다는, 반드시 있어야 한다는, 죽음과도 바꿀 수 있다는 혹 그러한 마음이 우리 가운데 머물고 있다면 오늘 그것이 우리 마음속에 우상으로 자리 잡기 전에, 그리고 헛된 결과로 우리 마음속에 자리 잡기 전에 그것의 바른 위치를 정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려면 하나님이 우리 마음속에 첫 번째 자리에 온전히 좌정하셔야 하죠. 하나님으로 만족하는, 하나님으로 행복하는 그 일이 우리 가운데 먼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으로 우리 마음의 첫 번째 행복이요, 충분한 행복이 되어지는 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수많은 은혜들과 또 복들이 진정으로 은혜가 되고 복이 되는, 참으로 만족이 되고 기쁨이 되는 그러한 삶이 오늘 우리 삶 가운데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얼마나 많은지요. 하나님, 그 은혜들이 참으로 은혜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이것 아니면 절대로 안 됩니다라고 하는 우리 속에 교만을 향해 우상숭배적으로 나아가는 우리 안에 바램이 있다면 그 위치를 바로잡게 해주셔서 주님만이 우리의 전부요 참 행복이요 한 중앙에 계심을 우리로 다시 한번 마음에 품고 또 결단하고 잘 모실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우리 삶 가운데 기쁨의 근원 되시고 행복의 근원 되시는 주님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모든 은혜가 참으로 은혜되는 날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예수 사랑으로 화이팅입니다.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지요.